아, 잘 걷는다, 정윤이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또 일어서, 일어서. 자, 옳지. 또 와. 할머니한테 오세요. 아이고, 잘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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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잘 걷는다. 정윤아, 이리 와봐. 또 와봐. 이리 와봐. 아, 잘한다. 손뼉 치면서, 어휴, 잘하네. 거기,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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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잘하네. 언덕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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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 통과. <laughs> 언덕 통과 못했어? 아이고, 우리 예쁜이. 피곤해? 정윤아, 또 한번 해볼까? 일어서. 할머니 오세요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자, 한번 또 해볼까? 자, 어이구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. 밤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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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바, 밤바라, 밤바, 밤바라, 밤바. 또 걸어와. 어이구, 어이구, 엉덩방. 정윤아, 일어서봐. 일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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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